네, 안녕하십니까. 모터브레인즈 기술대표 김광수입니다. 오늘 차량은 일전에 목포에서 작업을 했던 차량인데 미니멈 장착하셔가지고 이쪽 엔진룸에는 고스트 알파 흡기 10장하고 라파플러스-1 9개, 요 안쪽에 탄피 하나, 그리고 배기 쪽에 라파 플러스 고스트 알파 배기 8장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분은 이 주행해보고 되게 좋으셔가지고 느낌이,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단계별로 하고 싶다고 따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오늘은 이 터보 쪽에 탄피를 하나 추가를 장착하고 방금 작업이 끝났고요. 요거 이제 테스트 주행을 해보고 고객님께 일단 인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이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해보고 출발 응답성이나 부드러움을 되게 많이 느꼈었다고 일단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요식업에 계속 일을 하셔가지고 지금 시간도 지금 제가 와보니까 쉴 시간이 없으시네요. 아예. 그래서 테스트 주행은 저 혼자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